당신의 마음도 조종당할 수 있다. 현대 군사용 심리전 기술의 충격적인 진실. 현대 사회에서 군사용 심리전 기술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우리의 일상이 심각한 위협에 처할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심리전이 아니라 사회 전반을 통제하고 조종하려는 체계적인 시도일 가능성이 큽니다. 군사용 심리전 기술의 정의. 군사용 심리전 기술이란 적의 마음과 행동을 조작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정보와 감정을 이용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선전이나 선동을 넘어 개인의 심리적 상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무기로 발전해왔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이고 계획적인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로 그 피해자는 때로 자신이 사회의 모든 구성원에게 조롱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말과 함께 모욕적인 욕설을 듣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가해자가 남녀노소 국적불문 나쁜 행동을 했다는 점에서 더욱 무서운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개인의 일상적 생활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지체계마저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공원, 쇼핑몰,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공간에서도 공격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사건이 빈번하다는 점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 가해자는 지극히 일반적인 개인들로 심지어 어린아이의 모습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이 보여주는 적대감과 집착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현상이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피해자는 주변의 소란이나 속삭임이 있을 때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는 조직 스토킹의 본질을 드러내는 부분으로 주변에서 발생하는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피해자가 처한 상황을 더욱 명확히 인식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